이렇게 복층 오피스텔은 침대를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침대 두 개예요.
아, 따로따로 주무세요?
네, 남편 침대, 제 침대예요.
처음부터 우리 따로 자자라고 해서 하신 거예요?
아니, 원래 같이 잤는데 위에서.
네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떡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28살 룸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갑자기 긴장되시나요?
아, 저 진짜 어제 잠도 못 잤어요.
<laughs> 아, 그래요? 이것 때문에?
네, 네, 떨려가지고.
남편분께서 지금 일 가셨다고 해갖고, 그래서 이게 시간을 계속 이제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또 이렇게 와이프분만 모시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게 그렇게 좋아서 결혼까지 하셨나요?
애교가 많고, 그리고 걱정도 잘 안 되고, 이 사람밖에 없다 생각이 들어서.
좋아서 막 연애는 하지만 결혼까지는 뭔가 요즘 뭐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뭔가 결혼은 조금 다른 느낌일 것 같았는데
아, 연애할 때는 진짜 연애하는 느낌인데, 결혼할 때는 좀 아들을 키우는 느낌?
<laughs> 좀 다릅니까? 그 느낌이?
집안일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설명해주면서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게 보여요.
네.
그럴 때마다 좀 아들 같다 생각 느낌이 들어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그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혼인신고는 이번에 4월에 했고요. 작년부터 계속 같이 살았어요.
그럼 같이 사신 지 한 1년 조금 넘었고, 혼인신고는 이제 올해 이제 하신, 혼인신고를 하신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네, 4월에 했어요.
보통 요즘은 혼인신고 잘 안 하시려고 하는데.
혼인신고를 해야 가족인 느낌 들어서.
근데 이거 저도 조금 많이 공감돼요. 왜냐면 등본 뽑을 때 이제 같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그쵸, 신기하죠?
네, 그거 신기해요. 네.
그러니까 혼인신고가 좀 가족을 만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저희는 뭐 결혼식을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혹시 결혼식도 하셨나요?
네. 아니요.
헉, 저희랑 똑같네요? 결혼식 안 하시고 혼인신고만.
네, 결혼식은 이 집 다 갚으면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는 그 시흥 정왕동이라는 곳이고, 그러면은 왜 이 동네에 이렇게 신혼집을 이제 갖고 터를 잡게 되셨나요?
정왕동이요. 여기 건너면 바로 저희 친정이에요.
아, 본가가? 네네네.
네, 가까이 살고 싶어서 여기로 왔어요.
그럼 남편분도 이 근처에.
아니요, 남편은 저기 경상도 쪽인데 여기서 만난 거예요, 경기도에서.
아, 네네네.
그래서 여기로 살게 됐습니다.
이제 친정과 가까이 살면은 어떻습니까?
일단 같이 밥 먹기도 하고 자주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남편이 장모님 생각을 많이 하세요.
오, 네.
그래서 뭐 먹으러 갈 때마다 장모님도 같이 부를까 이렇게.
아까 뭔가 가족의 폭이 조금 넓어진 느낌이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 결혼해서 살고 계신다는 게.
네.
오, 알겠습니다. 이 동네 거의 토박이?
가까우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 동네에 이제 살아보시니까 아, 요런 건 좀 좋고 요런 건 좀 아쉽고 요런 게 있나요?
서울 가려면 여기서 1시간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 동네는 할 게 없으니까 서울 가야 되고 저기 배곧 신도시나 가야 되는데 여기는 이쁜 카페도 없고 그냥 네, 프랜차이즈밖에 없어요.
아, 그런 것들. 네. 여기가 되게 구도심인 것 같아요. 옛날에 개발된 그런 곳인 것 같은데
네. 식자재랑 가까워서 좋고.
진짜 가까워요. 거의 편의점 수준의 거리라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복층 오피스텔인 거죠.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긴장되세요?
네.
아, 너무 대답, 아, 네? 이렇게 해주시니까.
손에 땀나요.
아, 진짜요?
네, 긴장돼가지고.
아, 네. <laughs> 제가 뭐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일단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여기가 현관이고요. 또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주방, 그리고 여기가 침실 겸 거실, 그리고 여기게 계단 올라가면 복층이 있는 곳인데 아직 저도 복층은 못 봤지만 보통 이렇게 복층 오피스텔은 침대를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침대 2개예요.
아, 따로따로 주무세요?
네, 남편 침대, 제 침대예요.
그러면은 복층 오피스텔을 이제 신혼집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이 집이 엄청 싸요. 이 근처에서 살기에는 아파트가 너무 비싼 거예요.
네.
2억 넘어가요. 여기로 선택했어요.
네. 아, 여기가 그러면은 몇 평 정도 되는 집일까요?
한 6.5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해 주실 때 다 갚고라는 얘기는
결혼식은 이 집 다 갚으면 할 예정입니다.
전세 아닌 매매라는 뜻인 것 같은데 대략 어느 정도 됩니까?
네, 매매예요. 맞춰보세요.
잠시만요. 아, 이게 여기가 매매면은 정답 1.3.
땡.
더 높아요?
그거의 절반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1,500?
네.
보통 제가 알기로 복층이란 거는 비싸거든요. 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 정도 이제 되는 금액이라고 하십니다.
네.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좀 볼 수 있을까요?
여기는 옷이고, 여긴 남편 신발이고, 여긴 제 신발이에요.
오. 아, 신발장에 이제 옷장까지 같이 쓰고 계신 거네요.
네.
오, 그리고 얘가
얘가 냉장고예요.
아, 내가 냉장고예요?
이것도 산 거예요. 원래 있던 게 아니고.
원래는 뭐였어요?
원래는 그냥 냉장고에다가 이게 없었고 붙박이가 그냥 오픈형 서랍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얘네를 이제 만든 거네요?
맞췄어요, 다. 이거는 거기서 인테리어에서 다 해주신 거라서.
문이요, 네네. 아, 오, 좋습니다. 그럼 냉장실 볼 수 있을까요?
네.
냉장실은 이제 사실 이렇게 안 사도 밑에 있으니까 식자재 마트가 그냥 필요하면 바로 가서 사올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해먹을 거 그냥 바로바로 사서 해먹어요.
아까 굳이 쟁여둘 필요가 없는 거군요.
네.
오.
쟁여두면 이것처럼 유통기한이 지나버리거든요.
아, 근데 <laughs> 이거를 유통기한이 지났다는 거를 인지하고 계셨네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안 먹고 있었어요.
근데, 그럼 이거 버리시지는 않네요, 아직?
아, 네.
아, 네.
이거는 냉동실 그건데 비웠어요, 한 칸을.
아, 오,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여기다 놨어요. 놓을 데가 없어서.
근데 비워서 이렇게 놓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칸 막이가 되네요. 오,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축봉 해가지고 이거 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뭡니까?
이거 얼음통인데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떨어져요.
아, 그럼 물은 어디다가 넣어요?
물을 해가지고.
우와! 와, 이런 게 있네요?
아, 근데 이게 어느 집 냉장고에는 그거 옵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저 나눔했어요. 당근마켓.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네, 화장실.
화장실.
어우, 되게 잘 걸어놓고 잘 하고 계시네요. 정리정돈 하시고 이런 거 하시는 거는 누가 보통 하십니까?
제가 해요. 제가 살림 관련해서 유튜브를 많이 봐요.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 꿀팁을.
그래서 이런 것들이군요. 요것들 이렇게 걸어놓고 이런 거죠.
네.
쓰레기통도 마찬가지로 붙이시고.
네.
그리고 몰랐는데 여기도 압축봉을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다 띄워놓으신 거구나.
네.
이거 좀 이렇게 남편분한테 가르칠만 하네요.
네.
<laughs> 아, 근데 압축봉 활용을 진짜 잘하신다. 제가 저기 가운?
아, 네, 여기도 있어요.
와, 아니 화장실에만 이게 축봉 활용을 진짜 잘하시네요.
네. 그런 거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유튜브에.
네. 아, 저런 거 이제 보시고 이제 아이디어 이제 받아갖고 사용하시는.
네.
야, 기가 막힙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들어보면은 네.
그리고 여기는 옷장. 여긴 남편 옷장이고, 여긴 제 옷장이고, 여기도 제 옷장이고, 여기는 제 옷장이고, 남편 옷장.
아, 옷장. 네네네. 옷장이고, 네네. 여기 계단 밑을 다 옷장으로 만드니까 보통 옷 보관함이 되게 크잖아요.
네.
아, 그게 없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군요.
저는 옷이 되게 많아서 모자라요, 이것도.
그럼 저기도 다 옷인 건가요?
네. 여기도.
아, 여기도 옷이에요? <laughs> 아, 그러네요.
여기도 다 옷이고, 네.
아, 옷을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이거 이렇게 꺼내서 쓰는 거.
아, 이렇게 다다다다다 보관하니까 되게 좋다.
네.
잘 돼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돌면은 여기가 주방 겸 이제 세탁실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인테리어를 들어오실 때 하셨다고 했었잖아요. 어디 어디 하신 거예요?
일단 여기도 다 했고, 화장실도 다 했고,
네. 아, 뭐 타일이나 이런 것들 다.
네. 그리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시트지도 하고, 벽이랑 바닥이랑.
네. 그러면은 그렇게 인테리어를 하는데 대략적으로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갑니까?
1,000만 원이요.
1,000만 원 정도?
네.
그러면은 인테리어 하신 것 중에 이거는 진짜 너무 만족한다, 혹은 이거는 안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좀 있나요?
아, 여기를 없앴어요.
원래는 여기가 뭔가요?
이렇게 상부장이 있었고 빌트인 세탁기랑 이거 있었거든요. 근데 다 그냥 철거를 하고 이거 따로 산 거고 이것도 따로 산 거예요, 저희가.
근데 제가 뭐가 없는 것 같은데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가스레인지나 뭐 하이라이트 이런 게 없네요. 인덕션이나?
처음에는 요리를 안 할 생각으로 이렇게 철거를 했는데 생각보다 요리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laughs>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니까.
아,
그래가지고 해먹게 돼서 어떻게 해먹냐면 이거를 꺼내가지고 해먹고 있어요.
오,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스레인지 겸 하나로 이제 사실 가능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걸로 하거나 아니면 이걸로 하거나.
네. 하긴 요즘 이런 게 너무 워낙 잘 나오니까 사실 이런 걸로도 요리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저걸로도 만족하고 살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주방 여기 밑에 정리할 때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 좀 이런 게 좀 있나요?
일단 이것 때문에 좀 많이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요거?
공간을. 네.
그러네요. 지금 얘가 나가는 구멍 빼고는 다 이제 올려서 쓰고 계신 거군요.
여기는 세제랑 과탄산소다 뭐 이런 거.
네. 그리고 텀블러가 엄청 많네요. 네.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요거,
네, 여기 껴가지고 하는 거.
이게 없었으면 여기에 다 올리거나 이제 그랬어야 되는데 밑에 공간까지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 빼서 쓴 거예요. 원래 여기에 있었거든요.
한 칸이 더?
네.
네네네네.
근데 여기 압축봉으로 해가지고 제가 옷걸이를 만들었어요.
와, 그러네요. 지금 여기도 압축봉이네요.
여기도 여기 빼가지고 압축봉으로 한 거예요, 옷걸이.
네. 아니, 압축봉을 진짜 잘 쓰시는구나. 이런 건 다 그냥 뭐 자취남이나 유부남 보시면서 <laughs> 그런 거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가 거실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인데, 근데 이거 공간 배치를 진짜 잘하셨다.
네, 네.
이거 딱 그 소파랑 이 사이즈가 되게 적당한 것 같아요.
맞아요. 원래는 이거를 가리고 싶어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네.
칸막이처럼.
네네.
너무 좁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옮겼어요.
그래서 이걸 벽으로 붙이시니까 이런 공간이 나온 거군요.
네, 여기 다 제 옷이고요. 위에도 다 옷이고 여기도 다 옷이고.
옷, 옷, 옷. 근데 옷이 진짜 많으시네요.
네, 여긴 그냥 간식.
옷장과 먹을 거와 그리고 이런 장식장의 조합이네요. 그럼 이제 저기 좀 볼까요?
네.
침대를 그러면은 여기서 두 개 쓰시는 거예요?
네.
그럼 처음부터 우리 따로 자자라고 해서 하신 거예요?
아니, 원래 같이 잤는데 위에서.
네네.
근데 제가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요거.
네, 중간에 화장실도 가야 되고 그러니까 귀찮아서 그냥 여기서 살아요.
네네네.
그러면 둘 다 해보신 분으로서 따로 자는 게 조금 더 좋습니까?
네. 편해요. 근데 같이 자고 싶을 땐 제가 위로 올라가서 같이 자요. 제가 남편네 집에 놀러 간 느낌?
네. <laughs> 남편! 이러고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군요.
네.
아, 이게 확실히 계단으로 분리가 돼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서로의 사생활은 존중해주면서 딱 그거군요.
네. 네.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수납 침대인데 여기도 옷이에요, 다.
아니, 공간 활용을 진짜 잘하시는데 그 활용 잘하신 거를 다 옷을 넣어놓으신 거군요.
저 안에도 옷이고 여기는 라면이랑 뭐 과자 같은 거?
네. 네. 아, 여기는 식량 창고구나.
네.
와, 근데 이 침대가 되게 많은 공간을 만들어주네요. 제 옷이랑 뭐 식량도 넣을 수 있고.
다른 거는 반쪽 해가지고 여기 열어야 되잖아요, 침대를 올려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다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캐리어.
아, 캐리어를 똑 잘라갖고 이렇게 나눈 이제 수납함 같은 거군요.
네.
이야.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추천템.
네.
이거 진짜 좋아요. 손 마사지.
손?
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시원해요.
네. 오.
단계별로 있어요. 모드도 있고.
오. 평소에 손을 많이 쓰시니까 이게 되게 만족도가 높으시겠다.
이거 진짜 누가 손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시원해요.
아. 네. 남편분한테 마사지 해달라고 하면은 안 되나요?
아, 남편이 해주기도 하는데 이게 좀 시원하긴 해요.
아, 역시 기계가 좀 더 낫다.
네.
<laughs> 1층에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아, 저 아쉬운 점 있어요.
네.
이거를 샀는데 이게 여기 있는 게 좋아요.
네네. 싱크대요? 아, 수전의 위치와 얘가 같이 있는 게 좋다?
네. 여기다 설거지한 거 놓잖아요.
네.
그럼 여기 청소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러네요. 이거를 여기다가 둘 수는 없으니까.
네.
하다 보니까.
이거 살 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위치를 여기다 놓고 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올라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거!
오, 네. <laughs> 네.
이거 진짜 보기 싫잖아요.
아, 네. <clears throat> 이게 여기에 이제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는 거 그거네요.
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하고,
아, 그래서 저런 것들이 있어서 여기가 되게 예쁜 전시장의 느낌이 날 수가 있는 거군요.
네.
와, 좋습니다.
이것도 손잡이로 달았어요.
아, 이거 복층이니까.
네.
아, 필요하거든요. 아, 여기가 근데 이 복층 배치가 엄청 참신하네요.
여기는 남편 방이에요.
보통 침대를 요렇게 두시거든요.
아, 네. 원래 이렇게 뒀는데 남편이 바꿨어요.
그죠, 그죠. 이렇게 두니까 얘를 기준으로 저 안에 공간이 되게 아늑한 아지트의 느낌으로 바뀐 느낌이에요. 그리고 커튼을 이렇게 치니까 암막도 되고
집이 너무 밝으니까.
창문이 엄청 크더라고요.
창문에다가 이걸 달아보긴 했는데 좀 안 이쁘고 다 안 가려지더라고요.
네. 오, 근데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복층의 침실이신 분들은 여기를 이제 가리면 사실 여기만 이제 암막이 되는 거니까 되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집 관련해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view 보고 결정했거든요, 바로.
아, 여기.
네.
아, 근데 여기가 되게 앞에 탁 트여 있네요. 창문도 사실 진짜 엄청 커서 딱 일어나면 좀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여기서 누워서 하늘 멍을 딱 때리거든요. 구름 움직이는 거 보고 그래요. 그리고 저거는 셀프로 찍은 거예요. 사진 인화하는 곳에서 이거 출력해가지고 한 거예요.
네. 참 저렇게 사진을 뽑아서 붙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물론 핸드폰에도 있지만 저렇게 크게 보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인테리어 할 때 벽이랑 바닥은 꼭 색깔 있는 걸로 하세요.
오, 그래요? 지금 화이트로 하신 것 같은데 거의?
화이트로 하니까 벽지가 다 누래요, 여기.
아, 그러네요. 지금 여기 살짝
여기 막 모서리 같은 데도 다 누렇고
1년 정도 지나니까 저렇게 되는 곳이 생기는군요.
바닥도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laughs> 다른 거 색깔을 이제 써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촬영하시느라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야 지금 힘들게 일하고 있을 텐데 좀만 화이팅하고 항상 이해해주고 좋아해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민야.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뭔가 되게 전골 먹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은데요? 같이 이렇게 먹는 느낌이라.
네.